매우 깔끔한 원룸을, 고려대역 원룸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바닥도 아주 아름답죠? 그리고 싱크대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네. 네, 침대가 이렇게 있고요. 침대, 옷장, 책상이 다 구비되어 있고 에어컨까지, 그리고 천장에서 불빛이 은은하게 흘러나와서 아주 아름답습니다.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화장실 매우 아름답죠? 화장실 매우 깔끔하고 넓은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아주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침대도 깨끗하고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있고 무엇보다도 창이 LG 하우시스네요. 그래서 겨울철에 전혀 춥지 않겠네요. 네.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금액은 500에 40입니다. 지하철은 2분 거리예요. 네. 네, 고려대역 한아름 부동산입니다.